최근엔 길거리 공연처럼 어디서나 문화 공연을 보고 즐길 수 있는 기회가 늘고 있는데요. 강남구에서는 학교나 복지시설, 기업체에서 직접 문화예술의 감동을 느낄 수 있는 찾아가는 문화공연이 열리고 있습니다. 지혁배 기자입니다.
강남 심포니 오케스트라가 클래식 향연을 펼칩니다. 평소 직접 볼 기회가 적은 데다 어렵게만 느껴졌던 클래식. 전통 클래식 선율부터 뮤지컬 배우가 들려주는 노래까지 신나고 즐거운 무대가 열립니다.
오케스트라 공연을 직접 본다는 게 되게 흔치 않은 기회인데 직접 찾아오셔서 연주를 해주시니까 되게 멋지고 여길 다 가득 채운 웅장한 소리가 좋았어요.
멀리 안 가도 되고 학교에서 이렇게 그냥 와도 볼 수 있고 앞에서 앉으면 잘 보이고 또 손 쓰는 것도 잘 보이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호른과 트럼펫 같은 악기를 소개하고 직접 소리를 들려주기도 하고 공연 중간중간 아이돌 가수의 친필 사인이 들어있는 앨범과 인기 있는 배우의 사진을 내걸고 퀴즈를 푸는 시간도 마련해 청소년들의 관심을 유도합니다.
이렇게 대규모의 오케스트라 공연을 관람하게 된 데 대해서 정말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 학생들이 인성교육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걸로 알고 있고.
클릭 재밌는 심포니 공연은 강남문화재단이 마련한 찾아가는 문화 나눔 사업의 하나입니다. 재단의 합창단과 오케스트라가 주축이 돼 수준 높은 공연 예술을 선보입니다.
강남문화재단은 심포니, 합창단, 무용단이 강남예술단이 있는데요. 이 예술단이 직접 찾아가서 공연하는 사업입니다. 올해는 약 70여 회 공연을 통해서 문화소외계층을 위해서 열심히 찾아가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찾아가는 공연은 관객에 따라 맞춤형 공연을 준비해 연말까지 학교나 복지시설, 병원에 있는 문화소외 계층을 찾아갑니다. 서울경기케이블TV 지혁배입니다.